네, 지금 보여줄 것은 BIOS에 들어가는 방법인데요. 다른 노트북 컴퓨터와는 다르게 보통 F2나 delete 키를 눌러서 들어가는데, 이 컴퓨터는 Escape를 눌러서 그 중에서 메뉴를 선택해서 들어갑니다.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다시 재부팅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바로 Escape 눌러야 되는데 너무 늦었죠. 자, Escape를 빨리 눌러야 됩니다. 누르면은 지금과 같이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. F9이 부팅 디바이스를 선택하는 거고 F10이 BIOS 들어갑니다. 지금 BIOS 들어가는 화면인데 일반 화면이고요. 주화면, 시간, 날짜 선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시스템 로그가 또 특별하게 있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변경사항, 저장, 기타 등등, 일반적으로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언어 부분에 특이하게 프랑스어뿐만 아니라 중국어까지 있습니다. 불행히도 한국어는 없습니다. 이 한국을 얕보고 있는 겁니다, 이것들이. 자, 언어를 바꾸면 실제로 바뀝니다, 다. 중국어는 다 중국어로 나오더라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부팅 순서인데, 지금 현재 윈도우 설치할 때는 필요 없고, 나중에 부팅 이제 하드디스크가 아니라 요 설정 바꿔.